그렇죠? 나무를 저댁은 이렇게 길이로 넣어요. 근데 이건 아무렇게나 넣으셔도 돼요. 들어가는 대로 그냥 넣는데, 방법은 뭐냐면요, 나무가 이렇게 틈새가 없게 빽빽하게, 이 크로스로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넓으니까. 아,
여기까지 불이 올라왔죠? 더 싸도 됩니다. 오늘.
낮에, 아니, 밤에 안 일어나면 되겠다. 저렇게 싸놓으면은.
그래놓고 이제 그러니까 큰 나무가 있으면 큰 나무 위주로 먼저 쌓고 위에 작은 나무를 좀 쌓으세요.
예. 아,
그래야 지금 방식은 위에서 불을 붙이겠다는 의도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우리하고 다르네, 그거는.
이제 그거 똑같이 하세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됩니다.
어,
그래서 알려드린 거예요.
네.
아, 여기 소식에도 해놨는데.
저희는 할 때 고체 연료,
하셔도 돼요. 여기다 고체연료를 올려놓고 불 붙여놓으면 돼요.
아, 그거 불 붙여놓고 그냥 문 닫아 놓으면, 아, 이거지.
그러면 쉽죠. 아, 이거 고체연료. 이 고체연료를 여기 위에다 완전히 놓는 것보다는
라이터 드려요?
밑에다.
살짝 이렇게.
밑에다.
아, 밑에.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쏘시기에 어차피 불이 붙어야 돼.
나 오일 갖고 왔는데. 안 갖고 왔다.
고체연료.
근데 맞아, 이거는 이거 풀려면 저 찌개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 저걸로 하면 되지, 토치로.
아, 그래. 응.
뭘로요?
토치로 하면 되잖아요.
이게 싼가? 고체연료가?
이거 얼마지? 8,000원인가 9,000원인가?
자,
저거 토치 알잖아.
응. 그냥 빼셔도 돼요. 그러면 바로.
불이 붙었죠?
네.
이 불이 붙었을 때는 문을 완전히 닫지 마시고 이렇게 놔두세요.
네.
놔두시고 다른 이제 급기구는 닫아놓으시면 돼요.
아, 그래요? 나 열어야
똑같아요.
다 닫고 걔만 열어요.
그래요?
똑같아요.
어.
왜냐면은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배기 압이 약하니까 잘 못 빤단 말이에요.
예.
약한 압으로 지금 빨고 있는데, 뭐냐면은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걸 열어버리면은 이게 들어가서 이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올라가지 않아.
그래서 그림이 나왔나 보다.
그러니까 이유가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떼면은 이제 불이 붙을 거예요.
저기 어느 방향에 닫혔는지 어떻게 알아요?
불은 천천히 붙어. 네?
어느 방향에 닫혔?
안 돌리면 되지, 그냥. 옆으로 넣으면 되지.
조금 온도가 아직 다 올라가진 않았어요. 좀 놔둬도 되는데 지금 보니까 지금 100도 올라갔, 100도가 아니라 지금
지금 몇 도야? 100도인데?
끝에 100도 올라갔네.
오, 빨리 올라간다.
50도, 50도. 이게 뒤에는 여기는 화씨, 이건 섭씨, 안쪽이 섭씨. 예, 그래서 그렇게 해놓고요. 이거 문을 먼저 닫으면 안 되고, 자, 요거 위에가 이제 에어 커튼이에요. 에어 커튼 요거를 열어놓으세요. 열고, 충분히 열고요.
몇 바퀴나 열어요?
예?
근데 충분히 다 열어놔요?
예, 충분히 열고, 이제 이 급기로 할 거니까 이렇게 닫으세요.
네.
그러면
불 색깔이 달라졌다.
불 색깔이 틀려지죠?
네. 오, 더 이쁘다.
이렇게 이제 타는 겁니다. 타면서 불이 이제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사진 찍어서 사진 걸 보내.
아우, 불 이쁘다.
요 위에 두 개가 에어 커튼인데 이게 1차 급기에 해당하고, 1차 급기에.
네. 네.
그래서 문을 닫기 위해서는 이걸 열은 겁니다.
어, 어.
그리고 이것도 이제 어느 정도 열이 올랐을 때 이걸 이렇게 열어주면요, 위에 불이 세지는 게 보여요? 세졌어요? 다시 해볼까요?
네.
그랬다가 지금 거의 안 보이죠?
네. 아, 약간 커진다.
조금 나오나요?
예, 약간 커진 것 같다.
예. 이따 온도가 올라가면은 이게 더 잘 보일 거예요.
온도 올라가고 네 개를 다 열면 얘가 더 크게 보여.
예. 근데 이거는 많이 열지 마세요.
아, 조금만.
예, 조금만 이렇게 해놓고 보통 안 건드려도 돼요. 이렇게 반 바퀴 정도만 이렇게 열어놓으시면은, 충분히 급기가 됩니다.
반만 열었다 닫았다 이러지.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오는 거죠.
응.
이걸 너무 많이 열어버리면은
나무가 빨리 되지.
아니
아니에요?
그름이 낀다는 거죠.
음.
왜냐면 이 에어커튼으로 공급되는 그 공기양이 줄어가지고 그름이 낄 수밖에 없어요. 이 에어커튼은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은 그런 거 쓰는데 우리 슈퍼마켓 가면은 슈퍼마켓 들어갈 때 입구에서 냉기가 쭉 내려오잖아요.
문에
예.
공기 차단해 주는 거죠.
그렇지.
바깥에 거.
잘하시네. 그게 냉방을 위한 것보다는 안에 있는 냉기를 바깥으로 나오게 하지
음, 음,
나와, 예.
못하게 이렇게 내려주는 거고 차단해주는 거거든요.
음, 음,
똑같아요. 공기가 앞으로 내려오면서 그름이 유리 쪽으로 달라붙고 말리잖아요.
음, 아, 오케이. 예.
예. 근데 이거는 좀 나아요. 근데 저쪽 선생님 댁에 있는 거는 이게 길어.
예.
길어가지고 <clears throat> 공기량이 좀 떨어지면은 그름이 낄 확률이 이게보다 높아요.
음,
많이 높아요.
많이 높아요. <laughs> 인정.
음,
<laughs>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나무는 그대로 있어.
그러게.
예, 그대로 있으면서 이제 그 불꽃만 밑으로 이제 들어가고 있잖아.
예, 그러네.
나무를 아까 촘촘하게 쌓아서 들어 했잖아요. 그 틈새로 이제 불길이 들어가는 거야.
불길가 들어가는 거죠? 어.
그래가 밑에 들어가면요, 저 바닥까지 가면은 그때부터는 불이 거기서 세지면서 이제 이렇게 고온으로 연소가 돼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숯이 되는 게 아니라 거의 이제 녹듯이 타요.
음.
그러니까 재 거의 안 나오죠. 하얀 재만 나오죠.
예.
재는 나오는데 숯덩어리가 이만씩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나와요. 전혀 안 나와요. 예.
예.
완전 태워버리네.
음.
완전히 태워도 아무리 잘 태워도 나무가 100이라면 한 2%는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그게 이제 회분 재.
그치? 예. 꼭 시멘 저희 같아.
근데 그거 이제 농사 짓는 데 쓰시는 분들은 또 유용하게 쓸 수 있고요. 그게 이제 잿물이에요.
맞아요.
옛날 빨래할 때 쓰는.
예.
되게 좋습니다.
어, 그래요?
잘 돼요.
때 잘 가지.
네. 불이 약해지는 것 같지만은 밑으로 계속 지금 이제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참 타요.
꽃이다, 꽃.
이게 불이 엄청 많이 타는 것 같죠.
음,
이게 일반 불에 비해서 어떤 거냐면은 보통 불들은 이제 연기가 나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아까 2차 연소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이제 그게 저기에 연기에 불을 붙여갖고 그 불이 한 번 더 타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연기가 날 게 이제 불꽃으로 보이는 거죠.
음. 오, 씨, 불 많아서 좋아요.
그래서 지금 나무 소모량이 엄청 많은 건 아닙니다.
음.
이렇게 쭉 지금 한번 뭐 소리가 나죠?
네.
그게 이제 밑에 어느 정도 공간이 타가지고 비었다는 얘기거든요.
음.
밑에가 잘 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공간이 생겨가지고 위에 있던 나무가 떨어져요. 좀 줄었죠?
근데 이게 근데 꽤 간다고요?
가죠? 이제 열이 제대로 나잖아요.
오,
들어오세요.
구경 좀 합시다.
네.
어이구, 뜨끈뜨끈하네.
아, 그래요?
응.
어.
아이, 그럼 아시죠.
저 2층 계단으로 갔더니 계단도 완전 뜨끈뜨끈해요, 지금. 나무를 많이 말랐어.
이게 불 색깔이 원래 열고 봐도 이 색깔이야. 아니면은 유리로 봐서는 참 예쁘네.
열고 봐도 그 색깔입니다. 예, 예.
엄청 이뻐.
예.
어이, 뭐 촬영하고 뭐.
아이, 선생님 출연 되셨어요. <laughs> 출연비는 못 드립니다. <laughs>
아니, 불꽃은 참 이쁘다.
그러니까 저 불꽃이 이쁘다는 그 자체가 맑게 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기 보시면은 연기 거의 안 날 거예요.
완전 연소된 거예요.
불들에. 완전 연소에 가깝게.
그쵸. 재도 많이 안 나와.
완전 연소로 되는 난로 그러면 저는 사기꾼 되는 거고.
예, 재가 별로 많이 안 나와.
안녕하세요. 구경 왔어요. 구경 왔어.
아유.
난로 구경하세요.
우리 목사님 우리 집이라 못해.
<laughs>
예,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구경 왔어. 여기 사고사 옆에 집.
예. 우리 바로 옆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훈훈해졌다.
오케이, 오케이.
네, 이거 살 한번 열어보세요. 그리고 아까하고 또 상황이 양상이 틀릴 거예요.
응. 응, 저로 빠르잖아. 그렇지?
예, 빨리죠.
응.
아우.
근데 확 열어버리면 또 괜찮죠?
응. 나오지? 응.
연기가 좀 나올 수 있어도 이 정도면 참여하다고.
근데 불이 튀잖아. 네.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응.
이거는 이제 뭐 상관없는 거죠.
아, 막 집어였구나.
그냥 요건 여면 된대요.
네, 막 집어요. 이거는 사실 제가 머리 아프지 쓰는 사람분은 머리 아픈 난로가 아닙니다. 이렇게 하고 닫잖아요.
응.
이걸 열고 닫아야죠. 그래야 또 이제, 예, 이렇게 해버리면은, 자, 보세요.
아, 그걸 열어놓고.
불이 진짜 또 틀리죠?
응.
이제 밑에서부터 파고 올라와야 되잖아.
손 한번 들어줘요. 밑에 한번 보세요. 앉아서 보세요. 앉아서. 저런 불빛이 나올 수 있나요?
그러니까 연기라니까, 연기 불빛?
그 연기가 불이 붙어가지고 저게 이제 800도가 넘어야 되거든.
응.
일반 난로들은 800도까지 그걸 올릴 수가 없는 거지.
훈훈해. 여기 들어오니까.
아니, 이제 이거를 한 11시까지 이렇게 떼고 놀다가 이제 적게 딱 만들어 놓고, 이제 아주 적게 이제 꺼지지 않게만 넣어놓고 자면은 뭐 밖에 추워도 여기는 뭐
그렇죠?
뜨뜻해.
내일 그 다음날 아침까지 뭐
이제 냄새도 확 가셨죠?
네. 아까 쾌쾌하긴 하더라고.
이제,
냄새.
아직 멀었어.
열 맡아서 냄새.
몇 번에 확 태워야
따야지. 응.
아, 오늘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칠 냄새가 나. 이거 안 날 수가 없어 이거는.
아, 저희가 저기 하루 230도로 구워, 저 오븐에다 구워 오긴 했는데
돌 뜨거워요?
뜨겁지.
아, 돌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예, 예. 그냥 거기는, 저기는 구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히려 낫지.
소나무 뗄만 하겠죠. 소나무, 참나무는요, 불이 짧아요.
이 나무가 짧아.
보기, 예. 그러니까 강한 대신에 짧고,
아니
응. 오래 가, 그 대신. 무거워.
예, 오래 가죠.
그럼 불멍은 소나무로 해야 되는구나.
예. 소나무라든가 과일나무.
아.
그 저기 푸른 불빛이 보이잖아요.
예.
이 자두나무 같은 거는 연두색 불꽃 나와.
우리 자두나무 저거 뽑아다가 한번 태워봐야겠다.
이런 쟁. <laughs> 그거 있잖아. 그니까 불색 나는 거. 그걸 던지는 게 낫지.
자두, 복숭아 이런 거. 사과. 예.
저 있잖아요.
이거 얼마짜리 이게 난로가?
난로만 275만 원이요. 저 시공비가 한 150만 원 정도 책정됐나요?
시공이 150만 원이요?
네.
와.
아니, 연도가 100만, 아니, 150만 원이 넘겠구나.
연통이고 다 해야 돼. 다 가격. 난로 가격만.
네, 아니, 시공비 더 돼요. 지금, 연도만 지금 기본이 120만 원 정도 나오고요. 내가 말씀 잘못 드렸네. 작은 걸로 말씀.
아니 나무는 못되게 타네.
예.
이게 못되게 타고
저기 할 때 얘네 넣고 떼도 돼요?
이거 뭐죠? 오로라 불멍.
예.
예, 오라고 또.
확 하고 막 불이 막 색깔별로 나.
아, 그거? 나 안 해봐서 모르는데?
해도 되려나?
해볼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나 여기 되지. 오르라고 뭐
그냥 재우면 된대요.
그러니까 넣으면은 얘가 몸에 원래 이런 거 하면 우리 음식은 못 해 먹거든요.
몸에 안 좋아야죠. 이거,
하나 이거
그 통째, 예, 예.
봉지째로 넣는 거야?
별도 별것도 예.
막 확 무지개 나는 거죠?
예.
파란 불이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아, 네.
나오네. 초록 색깔도 나오고.
이거 비싸요?
개당 1,000원인가 1,500원?
오래 가요? 하고 나면?
나오잖아. 아이 금방 이때 나오잖아 색깔이.
예. 오래 가.
예.
처음에는 예쁘게 많이 나왔다가 서서히 오래가.
그러니까 자두나무를 떼면은 저런 불꽃이 나온다니까.
아, 이쁘다.
그러니까 저거는 인공적인 거지만 점점 많이 나오네요.
오래 간다, 바깥에서 할 때보다.
응. 이거네.
가까이서 한번 찍어야 되겠다.
<laughs>